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5편 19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5편 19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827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가난히 땅에 사는 자들을 원수말로 노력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일을 보셨사오니 감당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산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서로 보내는 자들이 순수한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어제와 오늘 본문인 시편 35편은 다윗의 비탄시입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아 사울을 대신하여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원수들에 대한 공의와 보응과 또 자신의 구원을 탄원한 비탄시입니다. 시편 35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0절은 하나님께 추적자의 손길에서 자신의 건져 주시기를 탄원하는 내용입니다. 중반부 11절에서 18절은 자신을 반역자와 범죄자로 누명을 씌워 핍박하는 원수들의 간악함과 잔혹성을 고발하며 벌하시기를 탄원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인 19절에서 28절은 원수들의 부당하고도 사악한 이 핍박의 모습들을 언급하면서 자신과 원수들 사이에서 최종적으로 공의의 판결을 탄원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시편 35편의 특징은 시인이 악인들을 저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다른 시나 다른 저자의 시를 보면 악인에게 핍박을 당하는 시인이 악인을 저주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편 35편에서는 다윗이 악인을 강도 높게 저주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금 다윗이 당하는 핍박과 고통이 참으로 억울하고 비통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35편에 나타난 이러한 악인들을 향한 저주는 결코 자신의 개인적인 복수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악인들의 사악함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도전이라고 할 만큼 극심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시인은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이 땅에 시행되기를 바라는 뜻에서 그들을 저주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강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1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자신은 잘못한 것이 없고 또 자신은 그들의 원수가 될 이유가 없고 그들이 자신을 미워할 이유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악인된 자들은, 다윗의 대적자들은 서로 눈짓하며 또 계획을 세우고 다윗의 넘어짐으로 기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을 막아달라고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또 20절에 보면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은 화평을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화평을 말하고 겉으로는 평화를 말하며 또 겉으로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을 하지만 실상은 그 모든 것들이 다 거짓말이라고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평화를 추구하는 자를 파멸로 몰아넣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21절에서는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말하는 것은 그들이 바로 거짓 증언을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35편 11절에서처럼 다윗의 대적들은 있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보았다고 거짓말을 하며 다툼을 일으키고 다윗을 넘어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이에 다윗은 또 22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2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원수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다윗이 잠잠하지 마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확신을 가지고 구할 수 있었던 것은 주께서 이를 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원수들이, 다윗의 대적자들이 말하는 그러한 거짓말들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이 보지 않은 것을 보았다고 거짓 증언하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알고 계셨습니다. 반대로 다윗은 어떻게 그 대적들의 악에 대해서 선으로 행했는지를 또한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정확하고 또 세밀하게 알고 계시다는 확신을 다윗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잠잠하지 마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공의로 판단하시옵소서 담대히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23절에서 24절 말씀에서 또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공의로 판단하시느냐 아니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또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증거나 증인이 충분한지 아닌지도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정확하고 세밀하고 세세히 알고 계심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동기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세세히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으로서 모든 것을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다윗은 의심하거나 확신하지 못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그런 공의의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움직이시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공의롭고 정의롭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세밀하게 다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떨치고 깨어 일어나셔서 지금 내 문제에 개입하시느냐 하는 것이 다윗에게는 중요했고, 그래서 그렇게 해달라고 다윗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개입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떨치고 깨어 일어나셔서 문제에 개입하실 때에 나타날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악인은 수치를 당할 것이고 의인은 반대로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의인의 고난으로 기뻐하고 자랑하는 자들은 오히려 낭패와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우리 25절, 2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5절, 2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악인들은 낭패와 부끄러움을 당하지만 반대로 오히려 의인들은 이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라고 항상 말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평안함 중에서도 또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공의를 드러내실 때에 그렇게 항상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말하고 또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던 자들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27절, 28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나님께서는 혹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불의한 분이 되거나 무능한 분이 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대적들은, 원수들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은 불의한 분이라고, 하나님은 무능한 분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수들, 하나님의 대적들이 하나님은 공의롭고 능력 있는 분으로 드러나시기를 다윗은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렇게 하실 때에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기뻐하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다윗이 바라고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시편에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선을 행하고 있었고 그의 원수들은 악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는 다윗은 고난을 받고 악을 행하는 그의 원수들은, 하나님의 대적들은 오히려 기뻐하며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그가 그런 상황에서 생명의 위협을 당하기까지 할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 주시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 주시기를 바라며 우리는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선을 위해서 열심을 내며 또 선 때문에 고난 당하기보다는 적당히 악과 타협하면서 사는 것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악을 향한 이러한 심판의 기도는 실제로 우리와는 거리가 먼 기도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더욱 선을 위해 살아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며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하나님께서는 공의롭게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소망 중에 인내하며 우리에게 비록 악이 다가올지라도 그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앞서가신 길이고 또 우리에게 따라오라고 명령하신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가신 그 길을 담대히 따라가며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항상 들으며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순천은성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또 이렇게 주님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으로 큰 고통과 외로움 속에 처할 수도 있지만 다윗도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도 그러한 일을 겪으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또 우리에게 또 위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공의로우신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해 주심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의 원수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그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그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